지속 가능하고 바람직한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포용적이고 안전하고 환경오염이 적어야 하며 편리한 교통뿐만 아니라 시민들을 위한 공공공간의 증진이 필요합니다. 코펜하겐은 세계에서 가장 지속 가능한 도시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영상을 통해 대표적인 자전거 친화도시인 코펜하겐의 자전거 도로에 대해 알아볼까요?
자전거가 주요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은 도시, 덴마크의 수도 코펜하겐입니다. 2016년 코펜하겐 시내를 통행하는 자전거 수는 자동차 수를 앞질렀습니다. 시민의 41%의 통근과 통학수단은 자동차가 아니라 자전거인데요. 만약 자전거 통근율이 현재보다 10% 더 증가할 경우 병가일수는 26만 7천 일이 감소해 기업에도 큰 이익이 된다는 덴마크 경제인협회의 연구도 발표됐죠. 자전거 이용이 활발한 유럽의 주요 13개 도시 평가에서도 코펜하겐은 1위를 차지했는데요. 코펜하겐 시민들이 자전거를 주 교통수단으로 삼는 가장 큰 이유, 다름 아닌 자동차보다 빠르기 때문입니다. 환경을 위해서라는 답은 1%에 불과했죠. 자동차보다 자전거로 달릴 때 목적지에 더 빨리 도착할 수 있는 코펜하겐. 핵심은 도심 구석구석을 끊김없이 연결한 자전거 도로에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에 설치된 각종 편의시설도 눈길을 끌지만 더 중요한 건 위험을 안고 달리지 않아도 되는 자전거 도로 디자인입니다. 차도와 보도 사이에 자전거 도로가 있지만 단차와 연석을 두어 보행자와 자동차, 자전거 운전자 모두를 보호하죠. 자동차 위주의 도로 체계를 자전거에 맞게 바꿔가면서 지난 20년간 자전거 통행량은 68% 증가했습니다. 또한 보다 편리한 자전거 전용 도로가 생길 때마다 해당 지역의 자전거 이용자 수 역시 항상 증가했죠. 2025년까지 자전거 통근 통학률을 41%에서 50%로 끌어올리겠다는 코펜하겐. 목표 달성을 위해 꺼낸 카드 역시 자전거 도로의 확충입니다. 전체 도로의 7%에 불과한 자전거 도로를 25km 더 늘릴 계획으로 이로 인해 자전거 이용 인구가 20% 더 늘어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자동차와 자전거 운전자, 그리고 보행자 모두가 만족하는 자전거 도로를 만들어 온 코펜하겐. 자전거 중심의 도시로 변신하려는 다른 도시들에게 큰 시사점을 던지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지속 가능한 도시란 어떤 도시인가요? 환경적, 경제적, 사회문화적인 관점에서 다양하게 생각해보고 내용을 정리해보세요.